일반 수저통은 배수구가 있어도 젓가락이 빠지지 않도록 아주 조그맣게 뚫려 있어 물이 잘 빠지지 않고 고여있기 때문에 세균 등의 오염으로 아주 좋지 않았습니다. 또한 오염이 있어도 바닥이 보이지 않아 잊어버리고 자주 청소하지 못하였습니다. 또한 수저통을 한번 청소하려면 수저를 모두 드러내고 속 깊숙이 손을 넣어 힘들게 청소해야 했죠. 때문에 자주 청소하지 못한 건 사실이죠. 물바로 수저통은 바닥에 뚫려있는 몸통 하나에 분리되는 바닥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수저통에 바닥 두 개를 모두 결합하여 사용하시다가 식사 후에 수저를 씻어서 수저통에 넣었을 때 떨어진 물기로 수저통은 오염됩니다. 이때 수저를 수저통에 그대로 둔 채 위쪽 바닥만 빼내어 물로 씻은 다음 남아있는 바닥 밑으로 밀어 넣어주면 수저통에 수저를 그대로 둔 채 수저통 바닥을 아주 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